이곳은 서울에서 가장 큰 술집거리인 탑골공원 뒷골목입니다. 종로 삼가역 포차거리라고도 하고요. 보기에 한산해 보여도 이 일대가 골목마다 술집들입니다. 역사도 오래됐고요. 낙원상가 옆에서 예전 피카디리 극장까지 먹자골목입니다. 간혹 포차에 예쁘장한 아줌마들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 오십 대 이상의 파트타임 말동무예요. 바카스 할머니들은 코로나 때문에 거의 사라졌고 그 자리를 좀 더 젊은 여성들이 나와서 술친구 한 시간당 일, 이만 원 받는 거죠. 많지는 않아요. 위치는 종로 삼가역 삼사오육 번으로 나오시면 돼요. 오 호선 라인이죠. 저녁 다섯 시부터 본격적으로 포차가 시작되고 골목은 오후부터 성업이고요. 조금 이따 영상에서 나올 건데 지금 저녁 여섯 시 반이고 골목의 술집에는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바글바글합니다. 여기는 술집 말고도 익선동 카페거리도 있어요. 주종도 다양한데요. 포차는 막걸리와 소주, 지금 이 큰 길은 생맥주를, 골목은 바베큐와 소주를 주로 마시죠. 청진동 피맛골이 사라지면서 이 근처의 직장인들은 이곳으로 다 오는 것 같아요. 술집들이 많아서 선택의 폭이 큰 것이 장점입니다. 세계 술 소비량을 보니까 동유럽의 몰도바가 일 위고 십 위까지 러시아와 동유럽인데 한국이 십일 위로 동유럽 빼고는 일 위입니다. 대단하네요. 여기가 종로 삼가역 육 번 출구인데요. 여기로 막바로 오시면 탑골 먹자 골목의 메인입니다. 월요일이고 일곱 시도 안 됐는데 정말 사람 많네요. 이렇게 길에도 포차들이 많고 골목 안으로 들어가면 셀 수도 없이 많은 술집들이 있습니다. 날씨가 추워지면 길에서는 장사가 어려워지겠죠. 길 건너편은 보석 상가들이 밀집돼 있습니다. 전국에서 가장 큰 귀금속 상가죠. 여기는 상가들이 많아서 그쪽 사람들도 이곳으로 많이 오는 것 같네요. 원래 이쪽은 창덕궁과 종묘와 가까워서 한복과 국악 관련 점포들이 많았었습니다. 지금은 술집들이 불야성을 이루죠. 직장인들이 일 끝나고 바로 왔는지 이른 시간부터 술집들이 붐비고 일부 가게는 밖에서 대기해야 할 정도네요. 코로나 때문에 타격이 컸을 텐데 많이 벌어야겠죠. 옛날식 연탄구이도 있고 대부분 고기구이집들입니다. 전 이쪽에선 실내 포차만 몇 번 가보고 여긴 안 가봤습니다. 종로 삼가역은 일삼오호선이 있는 트리플 역세권이라 이렇게 장사가 잘 되나 봅니다. 종로 이가 쪽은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줄었어요. 목요일이나 불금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겠네요. 종로나 광화문 쪽으로 나오실 일 있으면 여기 들러보세요. 교통도 편하고 괜찮은 먹자골목 같네요. 바로 옆이 익선동 한옥마을입니다.
이 골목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을지 저도 놀랐어요. 전 인사동에 왔다가 오 호선 타고 귀가하려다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. 젊은 사람들도 많은 걸 보니 요즘 여기가 핫한 곳 같네요. 서울에선 많은 동네들이 뜨고 지고 하는데 여긴 지금이 절정기 같아요. 가게가 너무 많아서 찾기도 어렵겠어요. 너무 한적한 곳보다 이렇게 바글바글한 곳에서 술도 마셔야 흥도 나죠. 더 구경하시고 또 뵙죠.